모나야, 우리 모나 어쩜 이렇게 얌전하고 잘 다녀? 뒤에 이렇게 얌전하게 앉아서 혼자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모나. 모나, 모나 예쁘네. 모나야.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어우, 응? 참, 너무 귀여워. 얌전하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매력덩어리야. 모나, 애기들은 입양 다 갔죠?
네, 전부 다 입양 갔습니다.
오, 우리 모나만 남았어요. 근데 모나도 입양 가요.
모나도 입양 가요. 모나는 뉴욕으로 갑니다. 뉴욕.
뉴욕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뉴욕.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너무 예뻐.
이뻐. 우리 모나 이뻐.
이뻐, 이뻐, 많이 이뻐.
마 이뻐. 마 이뻐. 우리 모나. 아니 무서워. 아니야. 해봐.
쫄보네, 우리 모나. 집 없나?
네. 근데 집, 집, 지금 등록된 게 없어 얘가. 모나, 모나, 이제.
어, 예뻐라.
어이야, 어이야, 가자. 가자.
안녕? 안녕? 얘 털 봐. 아, 이게 뭐야, 완전히 저기 돼버렸네.
완전히 묻어서. 어이, 기다려, 기다려. 가자, 집으로 가자.
가자. 아이고, 털 좀 봐라.
가자, 얼른.
예쁜 푸드라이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clears throat> 보호소로 들어오는 날부터 해서 입양 문의가 꽤 있었나 봐요. 뭐 입양 대기자가 몇 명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공고가 끝난 시점에서 다시 그분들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전방에서 신호와
뭐 연락을 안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다른 곳에 아이를 입양했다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결국은 아이가 지금 입양이 취소가 됐어요.
네.
결국은 아이가 이렇게 캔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렇게 쭉 둘러보시다가 아이들 각 보호소에 예쁜 아이들을 장바구니에 담아놓는 것 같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찜 해놓으셨다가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아이를 하나 골라가지고 가는 느낌이에요.
그치.
근데,
결국 이 아이는 기회조차를 지금 그 공고 기간 내에 저희가 입양 홍보를 하고 또 이런, 이런 기회조차를 주지를 못한 거잖아요.
어, 예약을 걸어 두신 거예요.
시간이 가버린 거잖아, 지금 그냥 계속.
공고가 다 끝나면 내가 저 아이를 입양할 테니까 그냥 냅두세요. 요렇게 보호소 측으로 예약을 걸어 놓으신 상태라 우리는 그분을 그냥 전적으로 믿고서 이 아이에 대한 입양 홍보라든지 이런 거를 전혀 안 했던 거죠. 근데 시기가 돼서 아이 공고가 끝났으니까 아이 입양하셔도 됩니다. 연락을 드렸더니, 아, 그 아이 괜찮아요. 저 다른 아이 입양했어요. 이렇게 해버리시는 거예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난다는 거죠. 근데 보호소로 직접 연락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걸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안타까워요. 어느 분한테 애들이 가는지도 확인이 안 되고.
그리고 사실 이 아이들이 <clears throat> 입양 문의를 주시면 끝까지 이것도, 이것도 어찌됐든 보호소에 있는 아이들 입양 문의 주신 건 책임, 생명을 책임진다는 거잖아요.
음.
어? 이, 이 아이는 진짜 기회조차를 가지 또, 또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야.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만약에 김제보호소가 정말 칼을 안락사하는 곳이었다면 이 아이는 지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제발 좀 신중, 신중하게.
여러분 신중하게, 예, 결정해 주세요.
으릉하지 마! 지지배야.
오,
왜? 뭐가?
아, 유기견 애기.
접종을 말이야. 야, 입양, 입양을 보내도 일주일 정도 상태 보고 접종을 시키는데 들어오자마자 접종해놔갖고 갑자기 파고 터지면은
화보
<laughs> 미용해야겠다.
응. 내일 미용 가능해요, 원장님?
내일?
둘 다 미용해야 되거든?
내일 날짜 자, 아, 시간 잡았구나.
에. 얘 얼굴 살려줘야 돼? 네, 살려줘야 돼.
사천 얘가 이십이 번?
누구이?
응, 샀어.
예뻐, 예뻐.
어이야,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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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눈 좀 보여줘 봐봐.
그러면 내가 눈이 안 보여?
응.
그러니까 내가 들고 다닌 거 같은데 맨날 모르겠다.
이렇게 봐. 옳지, 옳지, 옳지. 가만히 있어봐. 아구, 이뻐라, 우리 애기.
성격이 좋네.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고, 간지러워. 간지러웠어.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떡 졌네. 떡 졌어.
응?
딱 잤어?
뭐예요? 뭐, 뭐 묻은 거요? 너의 털인데 이거? 지털 아닌데?
몇, 몇 킬로야?
이게 뭐야 진짜.
어, 완전히.
자기 털 아니야 이거. 너의 털이야. 봐봐. 어떻게 너의 털이 이렇게 묻었지?
이거
도둑가시도 묻어있고.
아, 난리야.
난리야.
얘도 스캔 해야겠다.
아, 얘가 주사기가
이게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너는 고추?
남자애.
고추?
이게 지털이 아닌 거야 지금?
아니, 그
어, 이거 너의 털이잖아.
아, 이거 이건 이건
야는 검은 털인데 갈색 털이 묻어있잖아.
음.
아, 왜 이래?
<laughs> 내가 지금 이빨 본다고.
아니, 주사기가 없어 이제.
귀엽지?
귀여워. 어떡해.
호또야, 우야, 호또 어디 있어?
포토 어딨어? 포토. 포토라이.
푸들은 사상충이 아니고 다른 한 아이는 사상충.
음. 음.
오십 퍼센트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네.
오늘. 모나 가자. 어?
문 닫아봐. 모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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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모나 수술했어. 줄. 모나야. 모나야, 괜찮아? <laughs> 꼬리 살랑살랑살랑살랑. 임보초에서 잘 지내고 있어? 귀여워. 아, 바이바이. 아, 좋아해.
You okay?
<laughs>
She looks so sad. How long does she need to keep this on?
일주일.
어, 어, 일주일?
어.
Week.
Uh, one week, seven days.
예, 예, yes.
Okay, got it. Okay, thank you.
Thank you.
Oh, sorry.
어머니, 오늘 하루도 음, 길었습니다. 일이 좀 많았었죠?
아니요?
<laughs> 오, 자세 좋은데? 김제에서 익산으로, 익산에서 전주로, 전주에서 김제로, 김제에서 전주로, 전주에서 군산으로, 군산에서 김제로, 김제에서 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닌데?
그럼요. 뭐예요?
김제에서 익산, 익산에서 전주, 전주에서 김제, 김제에서 전주, 전주에서 <laughs> 군산, 군산에서 김제, 김제에서 마산.
아, 너 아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헷갈렸나, 나?
아닌데?
어, 그래? 어쨌든 오늘
응.
어, 여기저기 진짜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내 최종 목적지, 오늘의 최종 목적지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마산입니다. 마산 도착 열 시 십 분입니다. 오늘 하루 자고 내일 오전에 저희 마산보호소 세 마리 남았잖아요. 세 마리, 세 마리 아이들 다 데리고 나옵니다.
누가요?
레오맘! 레오맘!
레오맘!
레오맘님이 다 데리고 나옵니다.
또 업고 나와야 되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내일, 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비장의 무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제, 저희 구독자분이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조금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laughs> 자, 저희 한숨 자고 내일 일정 시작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발 내일은
내일은 별탈 없으니까. 띠띠야.
탈출해서,
내일은 띠띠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그리고 어, 네, 제발 탈출하는 아이는 없었으면. 조심하세요. 신경 써야 돼요.